부산 택시업계의 구인난이 심각한 수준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시는 기사 채용을 위해 현금 지원을 비롯해 채용박람회 등을 마련키로 했습니다. 업계도 제도 개선 등 방안 모색에 나섰습니다. 보도에 김석진 기자입니다.
부산의 지난해 법인택시 기사 수는 오천오백여 명, 코로나십구 이후 절반 가까이 줄었습니다. 기사가 줄자 택시 가동률도 절반 아래로 떨어졌습니다. 아흔여섯 개 업체 중 한 곳은 폐업했고 두 곳은 휴업 상태입니다.
코로나 때는 뭐 또 뭐 그 영업 안 되는 것도 있고, 음. 그다음에 그 지나서는 뭐, 뭐 이제 택시 요금 올랐잖아요.
아, 요금도 올랐고.
올른 거에 대해서 이제 그 사측에서 그 이제 그만큼 이제 사납금 많이 올려, 올려, 올려 이제 그만큼 또 충당하는 식으로 막 올려, 올려가지고 그래가지고 또 그, 또 뭐, 시민들이 뭐 그 택시를 이용을 잘 안 하니까.
지난해 법인택시 입사자는 이천사백 명, 하지만 퇴사자는 이천칠백 명으로 삼백 명 감소했습니다. 시는 지난해 시월 법인택시조합과 채용박람회를 개최했습니다. 그 결과 전달에 비해 삼십여 명 늘어난 데 그쳤습니다. 이에 시와 조합이 현금 지원이라는 당근책을 꺼내들었습니다.
법인 택시기사로 신규 취업하면 매달 사십만 원씩 육 개월 동안 취업 지원금을 주기로 했습니다.
채용 박람회도 정례화할 계획입니다. 기사 모집을 위한 온 오프라인 홍보와 운수사업자를 대상으로 경영혁신 워크숍도 열기로 했습니다.
기사분들은 옛날 형태인 뭐 사납금제라든지 리스제라든지 그 근로 형태의 다양화를 원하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일을 조금 하면 작게 가져가고 많이 하면 많이 가져가는 구조의 형태를 원하고 있는데, 그러니까 정부에서 하는 게 지금 티에프팀을 구성을 해서 이 부분을 수정을 하려고.
고객과 기사 감소란 이중고를 겪고 있는 택시업계. 대중교통의 지위를 얻기 위한 경쟁력 강화가 요구되고 있습니다. 비티비 뉴스 김석진입니다.
채널 비티비.